자비하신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저희들이 주 안에서 쉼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나 풍성한지를 깨닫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04장입니다. 찬송가 304장입니다. 통일찬송가는 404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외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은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사무엘하 19장 24절부터 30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9장 24절부터 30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대답하되 내 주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 주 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 두셨사오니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께 부르짖을 수 있사오리이까 하니라. 같이 보겠습니다. 므비보셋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아이들을 공평하게 대우하는 겁니다. 한 아이만 심부름을 시키면 다른 아이가 불평을 합니다. 왜 자꾸 나에게만 심부름을 시키냐고 불평합니다. 하나에게 허용을 안 해주던 것을 다른 아이에게 허용해주면 왜 나는 못하게 하고 쟤는 하게 해주냐 그렇게 불평을 하게 됩니다. 공평하게 대하는 것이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어려움입니다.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도 목회자가 성도들을 공평하게 대하지 않으면 성도들이 불평을 하게 됩니다. 나라의 지도자도 국민을 공평하게 대하지 않으면 굉장한 저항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도자들은 모든 사람들을 공평하게 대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모든 일들을 공평하고 공정하게 해결하려면 지도자가 공의롭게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모든 사항들을 다 정확하게 알고 공의로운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도자가 전지하지 않지 않습니까? 모든 사항들을 다 알지는 못하지요. 사람들은 진실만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사실을 왜곡시키고 어떤 사람들은 새빨간 거짓말을 합니다. 그래서 공정하게 공의롭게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면 사람들에게 공의롭게 대하지 못하고 부당한 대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불평을 하고 반감을 가지게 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므비보셋은 이런 상황에서도 불평을 하거나 반감을 가지지 않고 그 상황을 고스란히 받아들이게 됩니다. 므비보셋은 다윗에게 불공정한 불리한 판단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망이나 불평을 하지 않고 그것을 그냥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므비보셋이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는지 오늘 본문을 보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으로 왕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게 되었지요. 그런데 압살롬의 반란을 진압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됩니다. 이 다윗을 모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유다 사람들이 다윗이 있는 마하나임으로 왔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이렇게 얘기할 때 여기에서는 이스라엘 전체 지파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중에 북쪽 지파들, 중부와 북쪽 10개 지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다 지파 그러면 유다 지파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스라엘 지파들과 유다 지파들이 하나님 앞, 다윗을 모시기 위해서 마하나임으로 왔습니다. 마하나임은 예루살렘에서 보면 요단을 건너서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유다 사람들은 예루살렘을 건너서 다윗을 모시러 온 것입니다. 이때 다윗을 저주했던 시므이가 시바를 데리고 같이 왔습니다.
또 므비보셋도 다윗을 만나러 왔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저주했던 시므이를 용서해 주지 않습니까? 그러고 나서 므비보셋을 만나게 됩니다. 다윗은 므비보셋의 종인 시바로 인하여서 므비보셋이 자신을 배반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으로 도망을 칠 때 시바가 나귀와 먹을 것을 가지고 와서 다윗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므비보셋이 왕위가 자기에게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다윗을 배반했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다윗은 시바에게 므비보셋이 가진 모든 것을 줍니다. 다윗은 므비보셋이 배반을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므비보셋을 보자말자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않았느냐 묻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베푼 은혜를 저버린 므비보셋에게 분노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므비보셋은 다윗을 배반한 게 아닙니다. 므비보셋은 다윗이 예루살렘을 떠난 후부터 발을 맵시내지 않았습니다. 발을 맵시내지 않았다는 말을 다른 번역들을 보면 발을 씻지 않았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맵시내다라는 말은 만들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또 씻다는 단어가 히브리어의 다른 단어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굳이 발을 맵시내지 않았다, 발을 만들지 않았다 이렇게 말한 것을 보면 발을 씻는 것 말고 또 다른 뭔가를 므비보셋이 하지 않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므비보셋은 양발을 저는 절름발입니다. 그러니 발이 약하지요. 그 약한 발을 위해서 보조장치를 달았든지 아니면 약한 발을 위해서 꾸미든지 뭔가를 했었을 겁니다. 그런데 다윗이 예루살렘을 떠난 이후부터는 그런 일을 하지 않은 거죠. 발을 조금도 꾸미지를 않은 겁니다. 그리고 수염도 깎지 않았습니다. 옷도 빨지 않았습니다. 므비보셋은 다윗이 예루살렘을 떠나게 된 것을 굉장히 슬퍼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기를 학수고대하고 있었습니다. 므비보셋은 다윗을 배신할 생각이 조금도 없었습니다. 다윗이 도망을 갈 때 같이 따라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므비보셋을 속였습니다. 시바는 므비보셋이 다윗을 따라가지 못하게 하고 다윗에게 가서 므비보셋을 모함을 한 겁니다. 시바가 므비보셋과 다윗 모두를 속였습니다. 므비보셋은 자신의 상황을 다윗에게 설명하고 나서 다윗에게 모든 처분을 맡깁니다. 내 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므비보셋은 다윗을 하나님이 세우신 왕으로 인정하지요. 그래서 다윗이 하는 처분을 하나님의 처분으로 받아들이겠다고 말하고 어떤 처분을 하든지 자신은 그대로 받겠다고 했습니다.
다윗은 므비보셋의 말을 듣고도 므비보셋에게 좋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또 내 일을 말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이 의미는 더 이상 변명할 필요가 없다. 왜 아직도 더 말하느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다윗은 므비보셋의 말을 온전하게 믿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불편한 마음으로 므비보셋에게 더 이상 말을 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므비보셋의 말이 맞는지 시바의 말이 맞는지 정확하게 판단하기 어려운 상황이어서 므비보셋에게 시바와 밭을 나누게 했습니다. 그 전에 다윗은 시바에게 모든 재산을 줬습니다. 그런데 므비보셋의 말을 듣고 므비보셋에게 시바와 밭을 나누게 했습니다. 다윗은 시바와 므비보셋의 문제를 공정하게 판결하기 위해서 애쓰지 않습니다. 이미 시바도 다윗을 맞으러 요단을 건너 이 마하나임에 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시바를 부르고 므비보셋을 불러서 같이 두고 공정하게 판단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저 재산을 반반 나누라 그렇게 두리뭉실하게 판단해버리고 맙니다. 므비보셋의 입장에서는 이게 억울할 일입니다. 시바가 거짓말한 게 명백합니다. 므비보셋이 수염을 깎지 않았다는 것이 그 증거입니다. 발을 맵시내지 않고 옷을 빨지 않은 것은 얼마든지 위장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수염은 위장을 할 수 없습니다. 므비보셋이 수염을 깎지 않았다는 것은 그의 말이 옳다는 것을 입증하는 증거입니다. 그러니 시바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므비보셋은 억울하게 밭의 절반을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억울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므비보셋이 뭐라고 합니까? 30절 보십시오. 므비보셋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므비보셋은 다윗이 평안히 왕궁에 돌아온 것만으로 만족합니다. 그리고 시바에게 모든 것을 다 주시라고 말합니다. 므비보셋은 다윗이 공정하게 처리하지 못했다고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습니다. 다윗이 무사히 환궁한 것만으로 기뻐하고 모든 재산을 시바에게 다 주어버립니다. 므비보셋이 억울할 법도 한데 왜 다윗에게 아무런 원망도 하지 않고 이렇게 충성된 모습을 보입니까? 28절이 그 이유입니다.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 주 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 두셨사오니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께 부르짖을 수 있사오리이까 하니라.
므비보셋의 집은 다윗의 손에 죽어야 할 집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므비보셋을 왕의 상에 함께 먹게 했습니다. 왕의 상에 함께 먹게 한다는 말은 므비보셋을 왕자 중 하나로 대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그 사울의 집의 재산을 모두 므비보셋에게 사울의 왕의 재산을 다 돌려주었습니다. 므비보셋이 다윗이 베푼 이 은혜를 압니다. 그런데 다윗에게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말할 수가 없는 거죠. 자신에게 무슨 권리가 있습니까? 죽어야 할 자를 살려준 것만도 감사한데 왕자처럼 대해주고 재산도 주었는데 자신의 것을 빼앗아 간다고 해서 자신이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므비보셋은 다윗이 베푼 은혜를 알기 때문에 다윗이 어떤 처분을 해도 불평하지 않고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겁니다. 자신이 받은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 아는 사람은 자기에게 부당한 처분이 내려지는 것 같은 상황에서도 불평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받은 은혜 때문에 그 처분을 묵묵히 받아들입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재산을 분배해 주면 자식들 중에 왜 재산을 똑같이 주지 않고 나에게 좀 더 적게 주냐고, 누구에게 더 많이 주냐고 불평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부모가 자신에게 베푼 은혜를 망각한 겁니다. 부모가 죽을 고생해서 키워준 은혜는 도대체 어디 간 겁니까? 그리고 재산을 안 줘도 그만인데 그 재산을 주는데 그것 가지고 좀 적게 줬다고 불평하는 것은 부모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배은망덕한 행동입니다. 자신이 받은 부당한 대우만 생각하지 말고 자신이 받은 은혜를 생각해야 됩니다. 받을 자격 없는 자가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를 생각하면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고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 대해서도 원망하거나 불평할 때 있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이 나를 공의롭게 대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 때 불평과 원망이 일어나죠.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보다 더 누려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 나에게 더 주셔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았다 생각이 들면 불평과 원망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가 무엇을 잊어버리는 겁니까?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죽어야 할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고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대우해 주시고 아버지의 집에 모든 것을 누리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땅의 것들을 좀 더 주지 않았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주는 것을 나에게 주지 않았다고 해서 불평을 하는 거죠. 이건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잊어버리는 겁니다.
다윗은 완벽하게 공의로운 판결을 할 수 없는 부족한 인간 왕입니다. 인간 왕으로서 부족해서 공의롭게 판단하지 못할 수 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조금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완벽하게 판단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리시는 처분은 어떤 처분이든 공의로운 판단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다루시더라도 우리는 불평하거나 원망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을 자 가운데서 살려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 왕자로서 모든 복을 누리게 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어떤 처분이 내려지든지 하나님이 공의롭게 행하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받은 은혜 때문에 모든 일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죽어 마땅한 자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하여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모든 복을 누리게 하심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게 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당한 처분을 하는 것 같아 보인다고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범사에 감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 아멘. 이 하루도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교회당 건축을 위해서 모든 성도들의 마음이 하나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들의 가정이 은혜 안에 평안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